희미한 옛사랑의 그림자. 4.19가 나던 해 세밑, 우리는 오후 5시에 만나 반갑게 악수를 나누고 불도 없이 차가운 방에 앉아 하얀 입김 뿜으며 열띤 토론을 벌였다. 어리석게도 우리는 무엇인가를, 정치와는 전혀 관계없는 무엇인가를 위해서 살리라 믿었던 것이다. 결론 없는 모임을 끝낸 밤, 혜화동 로타리에서 대포를 마시며 사랑과 아르바이트와 병역 문제 때문에 우리는 때묻지 않은 고민을 했고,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는 노래를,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노래를 저마다 목청껏 불렀다. 돈을 받지 않고 부르는 노래는 겨울밤 하늘로 올라가 별똥별이 되어 떨어졌다. 그로부터 18년, 오래간만에 우리는 모두 무엇인가 되어 혁명이 두려운 기성세대가 되어 넥타이를 메고 다시 모였다. 회비를 10,000원씩 걷고 처자식들의 안부를 나누고 월급이 얼마인가 서로 물었다. 치솟는 물가를 걱정하며 즐겁게 세상을 개탄하고 익숙하게 목소리를 낮추어 떠도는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모두가 살기 위해 살고 있었다. 아무도 이젠 노래를 부르지 않았다. 적지 않은 술과 비싼 안주를 남긴 채 우리는 달라진 전화번호를 적고 헤어졌다. 몇이서는 포커를 하러 갔고, 몇이서는 춤을 추러 갔고, 몇이서는 허전하게 동숭동길을 걸었다.
돌돌 마른 달력을 소중하게 옆에 끼고 오랜 방황 끝에 되돌아온 곳, 우리의 옛사랑이 피 흘린 곳에 낯선 건물들 수상하게 들어섰고 플라타너스 가로수들은 여전히 제자리에 서서 아직도 남아있는 몇 개의 마른 잎 흔들며 우리의 고개를 떨구게 했다. 부끄럽지 않은가? 부끄럽지 않은가? 바람의 속삭임 귓전으로 흘리며 우리는 짐짓 중년기의 건강을 이야기했고 또 한 발짝 깊숙이 늪으로 발을 옮겼다. 작은 사내들, 작아진다. 자꾸만 작아진다. 성장을 멈추기 전에 그들은 벌써 작아지기 시작했다. 첫사랑을 알기 전에 이미 전쟁을 헤아리며 작아지기 시작했다. 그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자꾸만 작아진다. 하품을 하다가 뚝 그치며 작아지고, 끔찍한 악몽에 몸서리치며 작아지고, 녹 소리가 날 때마다 깜짝 놀라 작아지고, 푸른 신호등 앞에서도 주춤하다 작아진다. 그들은 어서 빨리 늙지 않음을 한탄하며 작아진다. 얼굴 가리고 신문을 보며 세상이 너무나 평온하여 작아진다. 넥타이를 매고 보기 좋게 일렬로 서서 작아지고, 모두가 장사를 해 돈 벌 생각을 하며 작아지고, 들리지 않는 명령에 귀 기울이며 작아지고, 제복처럼 같은 말을 되풀이하며 작아지고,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며 작아지고, 수많은 모임을 갖고 박수를 치며 작아지고, 권력의 점심을 얻어먹고 이를 쑤시며 작아지고, 배가 나와 열심히 골프를 치며 작아지고, 칵테일 파티에 가서 양주를 마시며 작아지고, 이제는 너무 커진 아내를 안으며 작아진다.
작아졌다. 그들은 마침내 작아졌다. 마당에서 추녀 끝으로 나르는 눈치 빠른 참새보다도 작아졌다. 그들은 이제 마스크를 쓴 채 담배를 피울 줄 알고, 우습지 않을 때 가장 크게 웃을 줄 알고, 슬프지도 않은 일도 진지하게 오랫동안 슬퍼할 줄 알고, 기쁜 일은 깊숙이 숨겨둘 줄 알고, 모든 분노를 적절하게 계산할 줄 알고, 속마음을 이야기 않고 서로들 성난 눈초리로 바라볼 줄 알고, 아무도 묻지 않는 의문은 생각하지 않을 줄 알고, 미결감을 지날 때마다 자신의 다행함을 느낄 줄 알고, 비가 오면 제각기 우산을 받고 골목길로 걸을 줄 알고, 들판에서 춤추는 대신 술집에서 가성으로 노래 부를 줄 알고, 사랑할 때도 비경제적인 기다란 애무를 절약할 줄 안다. 그렇다. 작아졌다. 그들은 충분히 작아졌다. 성명과 직업과 연령만 남고 그들은 이제 너무 작아져 보이지 않는다. 그러므로 더 이상 작아질 수 없다. 동, 서, 남, 북. 봄에는 연녹색 물결 북쪽으로 북쪽으로 퍼져 올라간다. 철조망도 군사분계선도 거리낌 없이 북상한다. 산맥을 넘고 들판을 지나서 진달래도 개나리도 월북한다. 여름이면 뻐꾸기 노랫소리, 개구리 우는 소리 어디서나 똑같다. 가을에는 황금빛 물결 남쪽으로 남쪽으로 퍼져 내려온다. 비무장도 민통선도 거리낌 없이 남하한다. 강을 건너고 계곡을 지나서 코스모스도 단풍도 월남한다. 겨울이면 시원한 동치미 맛, 얼큰한 해장국 맛, 어디서나 똑같다.
동, 서, 남, 북 가리지 않고 온 세상을 하나로 하얗게 뒤덮는 눈보라 아무도 막을 수 없다.